여러분, 어, 지난주 말씀에서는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로마 제국에 세금 납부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두개인들은요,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한 서기관이 등장하는데 이 서기관은 지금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리새인들, 헤롯 당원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요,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함정에 빠뜨려서 빨리 체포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시험하는 그런 질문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이 서기관은 예수님이 어, 그들에게 변론하고 답변하시는 것을 들어보니까 너무나 성경을 정확하게 말씀하시고 또 올바르게 가르치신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나아가 율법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그 어, 고귀한 어떤 의견을 듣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부류는요, 서로 완전히 정반대인 거예요. 바리새인들이나 이 헤롯 당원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곤경에 빠뜨려서 빨리 붙잡으려고, 그래서 처형하려는 것이고, 이 서기관은 예수님한테 정중히 나가서 예수님의 지금 의견을 묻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당시 이 서기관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서기관들은요, 주로 하는 일이 율법을 연구하고 해석하고, 그리고 또 그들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베껴 쓰는 전문적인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서기관들은요, 주로 바리새파 출신으로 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율법도 가르쳤어요. 근데 그들의 문제가 뭐였냐면 율법주의에 빠져서 외식적인 신앙을 가지고 행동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척하면서 거짓된 믿음으로 가식적으로 어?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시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요, 강하게 비판하시고 책망하시는 내용이 이십삼 장 전체에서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면서 강하게 지금 질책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서기관들은, 서기관은요, 이런 부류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뭔가 다르게 느껴져요. 그는 지금 일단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듣고 예수님을 높이 평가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평소에 율법을 연구하면서 꼭 묻고 싶었던, 알고 싶었던 내용을 예수님한테 지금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크게 두 가지 부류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부류는 바리새인들이나 일반적인 어떤 서기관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사람들, 외식하는 자들 같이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지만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요. 그냥 예배에 참석하는 거에 만족하고, 어? 그리고 그들은 세상 것을 더 중시하면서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한 서기관 같은 그런 부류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찾아서, 예? 노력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그룹으로 이렇게 우리가 나눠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제목을 뭐라고 정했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이렇게 정했는데, 먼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 서기관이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율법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과연 그의 질문에 뭘 대답을 하시는지, 그리고 무슨 가르침을 주시는지 그것을 먼저 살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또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또 어떤 점을 부각시켜서 말씀하시는지 그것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이십팔 절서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지금 보면요, 이 한 서기관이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그 부활에 관한 이런 말씀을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해석하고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예수님한테 겸손한 모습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뭘 묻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율법 많은 계명 중에서 어떤 계명이 첫째 되는 계명입니까? 그러니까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까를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요, 유대인들에게는 계명이 육백십삼 가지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백사십팔 개는 무엇을 하라는 계명이었고요. 나머지 삼백육십오 개는 무엇을 하지 마라 라는 그런 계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기관도 그 많은 계명들을 자기가 연구하고 계속 어? 분석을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그러면 중요한 계명은 무엇인가를 예수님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질문을 예수님한테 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변을 하셨냐? 자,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그 율법 중에서 첫째 되는 계명이 뭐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게 첫째 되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내 이웃을요, 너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냐? 가장 으뜸이 되고 중요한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건 우리가 정말 평범하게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요, 확대 해석해 보면 무엇과 연결되냐면 모세의 십계명하고 연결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십계명에 보시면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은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그걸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는 인간관계에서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그걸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십계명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준과 인간을 사랑하는 기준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모세의 십계명을 잘 지키는 자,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냥 반대로 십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라는 겁니까? 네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라. 그 이게 어떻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네가 전심전력으로 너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하나님만을 사랑해라 라고 강조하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웃을 사랑할 때는 어떻게 사랑하라고 그랬죠? 내 자신을 사랑하듯이 사랑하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냐? 너 자신을 먼저 사랑할 수 있어야 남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중심에는 누가 있는 거예요? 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어. 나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이 말씀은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지금? 한마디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도 마땅히 사랑해야 된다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라는 겁니다. 각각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랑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는 이웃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이웃도 사랑하지 못한다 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왜 이와 같은 말씀을 앞에서 하셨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을 왜 말씀하셨냐면요, 율법의 뼈대의 근본적인 게 뭐라는 겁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율법의 모든 그 밑바탕에는 사랑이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여기서 첫째, 둘째는 사랑의 중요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등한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에 보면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 이와 같은 말씀이 다 끝나고 마지막에 마태복음에서는요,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율법의 모든 말씀, 그리고 선지자들이 쓴 선지서 있잖아요. 그 말씀에 가장 핵심적인 뼈대를 이루고 있다라고 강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하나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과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지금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또 나아가서는 내 자신을 사랑하듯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에 답변하기가 어렵다든가 꺼리든가 부끄럽게 생각이 든다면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요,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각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바른 믿음과 바른 실천으로 나아가면 분명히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이어서요. 에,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서기관이 듣고 아, 자신이 생각했던 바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일치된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기관이 지금 예수님한테 뭐라고 그럽니까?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선생님 말씀이 다 옳습니다 라고 어? 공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은 유일하시게 한 분이시고 다른 이는 없습니다. 그것이 참된 말씀입니다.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또 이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음과 지혜와 어, 힘을 다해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제단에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은 하나님의 말씀을요 정확하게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하는 것을 그것까지도 다 지금 영적으로 깨닫고 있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어? 말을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켜보시고 삼십사 절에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가 말하는 것을 들으시고 칭찬하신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니까 너에게 하나님 나라가 그리 멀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좀 해석하기가 까다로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너가 하나님 나라에서 그렇게 멀지 않도다라고 하신 건데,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지금 아직은 들어오지 않은 거잖아요. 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않은 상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을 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구원받지 못한다. 라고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해석은 그리 멀지 않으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네가 더 노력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구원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두 가지를 생각하다가 저는 두 번째 후자가 더 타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구원받는 거는요, 하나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직도 이 서기관은 늦지 않았다는 거죠. 지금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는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석하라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이 서기관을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보면 칭찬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에게 어? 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지금 말씀하셨다고 보는 것이 더 적합한 해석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요, 다음 단락 삼십오 절을 보시겠는데, 여기는 앞의 내용과 지금 다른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지금요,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지금 되묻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약간 질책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는 거죠. 서기관들을 향해서 지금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 왜 책망하시는 거냐? 지금 서기관들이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오신다고 했는데 이것은 인간적인 측면, 그러니까 혈통에 따라서 메시아를 바라보고 이와 같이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서기관들이 이렇게 이야기한 근거는요, 그들은 구약의 말씀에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기서 이새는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다윗의 혈통에 따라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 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주장하는 것이 틀렸습니까? 아니잖아요. 성경적으로 틀린 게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책망하시는 거냐면, 그들은 인간적인 측면, 메시아를 인성만 가지고 한 면만을 바라봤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서만 오신 게 아니잖아요. 응? 메시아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메시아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걸 니들이 간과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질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서 다윗의 시를 인용을 하셨습니다. 다윗의 그 백십 편의 일 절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인용해서 어 뭐라고 그러시냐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쓴 시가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여기서 앞에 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주께, 내는 누구입니까? 다윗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윗이 쓴 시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예, 그 내 주, 그러니까 주는 누굴 이야기하느냐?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아는 결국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내 주라고 했을 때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어서 보세요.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나님이 사탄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파멸시킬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셨다라고 어? 지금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뭘 이야기하는 거냐 이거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적인 측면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신성, 어? 하나님과 동일한 위치에서, 동격의 위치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서기관들이 잘못된 점이 뭐냐면 인간적인 측면만을 너희들은 한쪽 면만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메시아로 이 땅의 구원자로 오셨음을 그걸 너희는 놓치고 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서기관들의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늘날까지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한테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을 신성 못하겠다 그러면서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그럽니까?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획기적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즐겁게 받아들였더라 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건 두 가지 포인트인데, 한 가지는 뭐냐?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수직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죠? 근데 수평적으로는 뭡니까? 이웃 사랑입니다. 그럼 결국 이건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뭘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크로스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크로스의 중심에 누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수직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수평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삶으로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삼 일 앞두고 계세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 겁니다. 응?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로 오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성으로 하나님으로 오셨고 또 인간적인 측면의 인성을 가지고 사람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다 갖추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고 지금 강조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원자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할 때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또 한 주일 동안 묵상하시면서요, 그리스도와 동행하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